네, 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해드릴 시계는 CB5838-85E 모델입니다. 갤러리 어클락에서는 지금 금색이 살짝 들어간 모델이 신형으로 출시가 됐고요. 또 청판까지 이제 신형으로 나왔는데 건판은 아직 공식 홈페이지에 뜨질 않았어요. 그래가지고 더 리뷰를 해드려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제품을 올려드리고요. 이 제품 같은 경우는 CB라인이면서 라디오 컨트롤인데 8154나 뭐 다른 8라인의 라디오 컨트롤과는 좀 차이점이 있어서 그런 비교도 좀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. 일단 가장 큰 차이점은 뭐냐면 시계 세팅을 할 때인데요. 시계 세팅을 할 때 CB라인은 용두를 한 칸 빼서 이 세팅 칸으로 옮겨줘야 됩니다. 여기 세트이라고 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? 세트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이쪽에도 있고 이쪽에도 있는데 일단 용두를 한 칸 살짝 빼서 세팅 모드로 둔 다음에 용두를 빼면 지금 여기서 이제 멈춘 걸 볼 수가 있는데 여기서 이제 버튼 밑에 걸 한번 누르면 이게 분바늘이 이제 방금 돌아간 걸 볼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여기서 이 상태에서 돌리면 그때부터 이제 시간 세팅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, 그런 모드가 되거든요. 그래서 이제 여기서 버튼 밑에 걸 한번 더 누르면 그럼 이제 이쪽에 크로노가 움직였는데 이때부터는 이제 날짜를 세팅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돌아가는 거 보이죠? 지금 29일로 바뀐 거 볼 수 있고 다시 반대로 돌려주면 다시 28일로 가는 거 볼 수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또 밑에 거 누르면 지금 이제 이거는 윤년을 나타내요. 그래가지고 지금은 11월이죠. 네, 11월에서 그 내년이 윤년이기 때문에 플러스 3으로 맞춰줍니다. 윤년 전해이기 때문에 이렇게 플러스 3에 맞춰주면 되고요. 그리고 이 다음은 지금 이 창에 잘 보이진 않은데 지금 이제 요일을 세팅할 수 있는 상태가 된 거고요. 그 다음에는 이제 다시 분반으로 돌아왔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 시계 같은 경우는 세팅 모드에 놓고 이제 시계를 세팅하셔야 됩니다. 일반 시계처럼 용두만 빼서 돌린다고 되는 그런 모델이 아니고요. 그리고 이제 세팅이 다 끝났다면 다시 타임 모드로 돌려놓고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. 네. 일반 그 AT8라인의 그런 라디오 컨트롤 모델들을 보시면 세팅 모드가 따로 없고요. 그냥 이제 용두를 빼서 버튼을 누르면서 이제 조작을 해야 되는데, 그렇기 때문에 저는 시간 맞추는 법에 있어서는 12라인이 조금 더 편하지 않나 그런 생각을 좀 해보거든요. 대신에 이제 chrono의 차이들이 생길 수밖에 없죠. 왜냐하면 12라인 같은 경우는 여기에 꼭 그 chrono 모드나 타임 모드나 세팅 모드를 꼭 chrono로 둬야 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chrono 구성이 좀 달라질 수는 있지만 기본적으로 라디오 컨트롤은 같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
버튼 밑에 거 누르면 에너지 게이지 확인 가능하고요. 그리고 일반 AT8 라인, 9라인 같은 경우는 이제 용두를 한 칸 살짝 빼면 지금 현재 이제 도시들을 볼 수가 있는데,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용두 두 칸 빼서 지금 돌려줘야 지금 현재 도시를 알 수가 있습니다. 지금 이제 도쿄시로 맞춰져 있는 거 볼 수 있고요. 네, 기본적으로 스펙 소개를 해드리자면 이 시계는 조금 큰 사이즈예요. 그래가지고 45mm고요. 두께 같은 경우는 12.5mm, 12.3에서 12.5mm 정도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조금 묵직하고요. bracelet도 다 스테인리스이기 때문에 조금 더 무게가 좀 나가는 편입니다. 그리고 또 눈여겨봐야 될 게 이제 bracelet인데요. 사실은 시티즌에서 이렇게 좀 뭐라 그래야 될까, 그냥 균형적인 사면줄은 잘 나오는 편이 아닌데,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신형으로 사면줄이 조금 평범하게 나온 그런 느낌이고요. 그리고 또 차이점이 있다면 이렇게 딱 봤을 때는 무광인데 절대 무광 같지 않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. 그래가지고 이쪽을 접어보면, 시계 마디마다 접어보면 이 접합부 있죠. 이 시계 줄끼리 이렇게 닿지는 않지만 이렇게 접합되는 이 부분만 광택이 처리가 된 걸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기존의 10이나 AT8 라인에 비해서 bracelet이 좀 다르게 출시된 걸 볼 수가 있고, 그리고 이 부분도, 이 부분의 형상은 지금 CC9015를 많이 닮았거든요. 보통은 이제 이 한 코당 핀을 하나만 이렇게 두는 경우가 좀 대부분인데, 이쪽은 핀, 여분 코 하나당 두 개의 핀을 넣어줘서 이제 조금 더 미세하게 조정도 가능하면서, 그리고 또 이제 다 조정한 다음에 미세 조정도 한 칸 할 수 있게끔 해서 줄 줄이는 데는 훨씬 더 디테일하게 조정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. 네. 그래서 착용샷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약간 태그호이어에서 스포츠 라인들 시계와도 약간 흡사한 그런 느낌이 들고요. 일단은 블랙 시계에 레드 초침이 들어갔기 때문에 좀 더 스포티한 느낌이 더 강하게 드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이제 이 블랙 베젤에 이 흰색 글씨들 때문에 더 좀 스포티한 느낌이 나죠. 네. 시계를 좀 가까이서도 보여드릴게요. 네, 이렇게 해서 오늘은 12라인 시계 리뷰를 하나 해드렸고요. AT8154랑 무브먼트 비교도 잠깐 해드렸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, 또 다음에 더 좋은 시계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